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최고의 선택, 메이튼 맥세이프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볼타입 헤드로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운전 중에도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자석 고정 방식으로 아이폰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며 고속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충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송풍구에 간편하게 장착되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제품의 견고한 고정력과 빠른 충전 속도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차량 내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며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도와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